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시대를 분별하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은요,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을 동시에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의 삶에 관심을 가져야겠지만 천국의 삶에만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되고, 반대로 천국의 삶을 내팽개치고 이 땅의 삶에만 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돼요. 둘 다 직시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을 책잡아 넘어뜨리려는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할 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하면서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이 세상을 예리한 눈으로 살필 줄 알아야만 합니다. 일찍이 구약시대의 그 유명한 여러 선지자들 어떻게 했죠? 이 세상을 직시하면서 백성들로부터 시작해서 왕들에 이르기까지 책망을 했어요. 너희가 너무 분별력이 없다. 너희가 어찌하여 삶의 파묻혀 삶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느냐. 어찌 살기 급급해가지고 진리를 외면하느냐 하면서 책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그 당시의 삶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도 많은 예언을 남기며 가르치셨습니다. 미래를 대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면서도 또 미래를 대비하도록 예언을 남기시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그 우리들은요, 현실을 직시해야 돼요. 요즘 여러분 우리나라 현실이 어렵죠? 대단히 어려워요. 위기예요. 정말 엄중해요. 똑바로 인식해야 돼요. 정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시대의 표적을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역사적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렇다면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역사 얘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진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언자 다니엘이 있죠? 이 다니엘은 하나님이 주신 위대한 그 총기와 지혜, 예지력으로 자기가 살고 있던 바벨론 시대는 물론이고 장차 다가올 페르시아, 그 다음에 헬라, 로마 시대에 이르기까지 그는 폭넓게 예언을 하면서 마지막으로는 역사의 종말에 이르기까지 예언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를요, 학자들은 구약의 계시록이라 그래요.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면요, 많은 예언 중에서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 다니엘서 11장, 그 중에서도 31절 말씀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예언의 말씀은요, 다니엘이 살고 있던 그 시점으로 해서 400년 후에 벌어질 일을 아주 생생하게 기록한 거예요. 대단해요. 여러분, 다니엘에 비하면요, 보통 누가 아, 나 예언 꽤나 한다 하는 사람은 정말 명함도 못 내밀어요. 우리는 400년은커녕 4년 후의 일도 모르고 4일 후의 일도 모르는데 이분은 벌써 400년 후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아가 인류의 마지막 때까지 예언한다고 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 택하신 정말 위대한 예언자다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31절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죠? 한번 읽어볼게요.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군대는요, 어떤 군대이죠? 바로 이스라엘을 핍박하는 시리아 왕국의 군대를 뜻해요. 시리아 왕국의 군대는 그때 뭐라고 있었냐면요, 이집트, 애굽을 치려고 내려갔는데 로마가 견제를 했어요. 애굽 건드리지 마, 혼날 줄 알아. 강력한 압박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시리아를, 이 군대를 이끌던 안티오코스라는 왕이, 정확히 말하면 안티오코스 4세예요. 이 안티오코스 4세가 이거 안 되겠구나, 잘못하다간 로마로부터 혼나겠구나 해서 그가 애굽을 치려는 계획을 접고 회군하면서 이스라엘을 지나게 됐어요. 근데 이스라엘에 어떻게 되죠? 강력한 유대교가 있잖아요. 이스라엘의 독특한 문화가 있잖아요. 근데 보니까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일이 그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리아 왕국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시리아 왕국은요, 어떤 왕국이었냐면 그 당시 여러분 헬라 제국을 세운 사람이 누구죠? 알랙산더 대왕이죠. 근데 알랙산더 대왕은요, 저기 인도까지 인도의 국경선까지 제국을 굉장히 넓힌 대왕이잖아요. 근데 그가 젊은 나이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혼란이 벌어진 거예요. 강력하게 세계를 점령하고 헬라 문화를 전파하던 알렉산더 왕이 죽으니까 대혼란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밑에 장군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많은 장군 가운데 서로 엎치락 뒤치락 싸우다가 4명의 장군이 남습니다. 아주 힘센 장군 4명이. 그래서 그 4명이 대왕이 남겨놓은 그 대제국을요, 4등분 해가지고 나눠 갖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시리아 왕국이에요. 그 당시 이 시리아 왕국을 셀루코스 제국이다 이렇게 합니다. 시리아 왕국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부왕으로부터 물려받은 사람이 바로 이 안티오코스 4세예요. 근데 이 안티오코스 4세는요, 이 헬라 문화를 굉장히 중요시했어요. 여러분 알다시피 그 알렉산더 대왕도 헬라 문화를 전파하는 1인자였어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헬라 문화를 전파했고 또 가는 곳마다 도서관을 엄청나게 졌어요. 가는 곳마다. 특이한 왕이죠. 문화를 굉장히 중시했어요. 외국에 도서관이라는 개념도 없을 때 이 알렉산더 대왕은요, 가는 곳마다 점령지에 도서관을 세웠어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장서를 글로 모아서 다 저장을 했습니다. 문화에 대한 굉장한 프라이드가 있었어요. 근데 이 안티오코스 4세도 자기 문화, 헬라 문화죠. 그리스 문화, 자기 종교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이 그리스 문화, 종교를요, 강요를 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믿어라 이거예요. 우리 종교, 우리 문화를 받아들이라 이거예요. 그러한 상태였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뭐죠? 세련된 서양의 문화를 받아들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그 석굴암, 경주 석굴암에 보면 석굴암 안에 불상 있잖아요. 근데 그 불상은요, 우리나라 다른 불상은 좀 달라요. 얼마나 얼굴이 매끈한지 몰라요. 그리고 굉장히 세련됐어요. 그리고 옷이 막 치렁치렁해. 그게 무슨 영향이죠? 헬라 문화의 영향을 받았어요. 헬라 문화. 우리 학교 다닐 때 간다라 미술이라고 배웠죠? 헬라 문화와 인도 문화가 합쳐져서 간다라 미술의 탄생이 이루어집니다. 그 간다라 미술의 영향을 받은 것이 우리 불국사 석굴암에 있는 그 불상에까지 영향을 끼친 거예요. 여러분, 이 문화라는 거는요, 이 세련되고 좋잖아요? 그러면요, 물불을 안 가리고 전파되는 게 문화예요. 문화라는 게 억지로 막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나라 K-팝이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게 뭐죠? 좋으니까, 독특하니까, 세련되니까 퍼지게 되는 거예요. 그 당시 헬라 문화도 마찬가지예요. 독특하고 세련됐으니까 퍼지는 거예요.
하다못해 그 인도에 가면요, 불상의 얼굴이 백인의 얼굴이야. 오죽하면 그 헬라 문화가 얼마나 좋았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불상이 그런 얼굴이 아니라 백인의 부처의 얼굴을 갖고 있는 불상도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양반이죠. 그래도 본래 그 불상의 얼굴은 지켜냈잖아요. 근데 옷이 입었어. 이 의상 입었어. 이 간다라 미술의 영향을 받은 겁니다. 이게 헬라 문화가 전파되는 장점이에요. 단점은 뭐냐? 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왜 너희들의 문화를 우리에게 강요하느냐? 분쟁이 일어납니다. 특히 문화는 그렇다 치는데 종교가 가장 큰 문제예요. 진짜 문제는 이 시리아 왕국의 이 종교 정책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얘기했죠. 로마 제국은 자기네 문화를 강요하지 않았다고. 특히 종교를 강요하지 않았다고. 그래서 분쟁이 적었어요. 응, 그래. 니네 문화 내가 인정하마. 종교? 그래, 믿어. 그 대신 세금이나 잘 내. 로마는요, 세금만 잘 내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반정부 시위만 안 하면 아무 문제를 안 일으켰어요. 자치권을 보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리아 왕국은요, 강요를 했어요. 헬라의 종교를 받아들이라. 그래서 그는 다니엘의 예언대로 기원전 167년경에 예루살렘에 난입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난입을 해서 매일 드리는 제사 스톱 하지마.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상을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그 제단에, 그 번제단에 이스라엘이 극도로 금기시하는 돼지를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진행하는 거예요. 돼지 갖다 놓고. 그리고 매월 25일 날 꼬박꼬박 제사 지내. 누구에게? 제우스 신에게. 이거는요, 이스라엘에 대한 모욕이고 이스라엘 종교에 대한 탄압이고, 이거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완전히 깡그리 부정하는, 이건 끔찍한 일이었어요. 이건 이스라엘의 종교를 능멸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만행이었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격렬히 저항을 했어요. 여러분, 그 단어로서는 저항이라 그러지만 그 저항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을까요? 피 흘린 거예요. 탄압받은 거예요. 그들은 힘으로 눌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사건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마카비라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마카비 가문이라죠. 마카비라는 가문에서 앞장서서 혁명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독립전쟁이 촉발돼요. 그래서 이 전쟁에서 마카비 가문이 엄청나게 피를 흘리고 이스라엘 민족도 엄청나게 피를 흘렸어요.
근데 이 사건 때문에 어떻게 되죠? 근데 시리아 왕국이 점점 점점 패망의 길을 걷습니다. 그래서 국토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쇠퇴해져요. 그래서 나중에는 로마에 먹히게 되는 거예요. 이 사건이 이스라엘에게도 엄청난 일이었지만 이 안티오코스 4세가 이끌고 온 이 시리아 왕국에도 엄청난 결과를 내고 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사건에서 배울 교훈이 뭡니까? 이 안티오코스 4세의 만행이 종말에 적그리스도가 저지를 사건을 예표한다고 학자들은 다 말하고 있습니다. 안티오코스 4세가 절대로 세우면 안 되는 그곳에, 신성한 곳에 악한 이 제우스상을 세운 것이 미래에 우리가 겪게 될 종말의 때에 겪을 모든 사건의 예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 유일신앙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이 이 안티오코스 4세에 의해서 이 종교적 탄압을 받고 수많은 백성들이 죽임을 당한 것처럼 말세가 가까울수록 우리 성도들이 겪어야 될 이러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헬라 제국을 무너뜨린 로마 제국은 어떻게 되죠? 나중에 마찬가지예요. 기독교가 공인일 때까지 이르러 수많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탄압되고 처형됐습니다. 뭐 때문에? 그 신앙, 그 하나 때문에 굉장히 탄압하고 처형을 당했습니다. 그 희생을 거치고 거쳐서 마침내 313년에 콘스탄틴 황제에 의해서, 밀라노 칙령에 의해서 기독교가 공인이 되는 거예요. 그 기독교가 공인되기까지 역대 로마의 모든 황제들은요, 무슨 역할을 했죠? 적그리스도 역할을 한 거예요. 우리가 종말에 겪어야 될 그 진짜 적그리스도 그 전에 이 사람들은 다 뭐죠? 작은 적그리스도 역할을 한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명상록 있죠? 나도 명상록 읽었을 때, 야, 사람이 이렇게 사색을 잘 할 수 있을까? 정말 공감이 된다 할 정도로 아주 굉장한 문장으로 되어 있죠. 누가 지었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라는 사람이 지은 책이죠. 그러니까 철학자 황제예요. 보기 드문 아주 지적으로 세련된 그러한 지식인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지성인이고 지식인이었지만 그 그리스 철학과 점성가에 빠져가지고요, 기독교를 어떻게 취급했냐면 미신으로 취급했어요. <laughs> 기독교를요, 하나의 미신이야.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철학을 논하는 지성인이라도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경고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2장 8절을 보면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력할까 주의하라. 뭐라고요? 철학과 헛된 속임수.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으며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하셨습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요, 로마에 그 당시 무슨 역병이 돌거나 전염병이죠. 재해가 날 때마다 이것을 모두 기독교인 탓으로 돌려버린 거예요. 야, 참 편해요. 자기가 정치를 잘못하거나 대비하지 않은 걸 생각 안 하고 무슨 그 로마 제국에 무슨 나쁘고 흉한 일만 생기면 모두 이거는 기독교인 책임이다. 기독교인 때문에 우리나라에 이런 재앙이 몰려왔다. 이렇게 둘러댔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때마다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죄 없이 피 흘리고 탄압을 받았겠어요. 그래서 그는요, 기독교인들이 잡혀오잖아요. 근데 딱 봤을 때 이 사람이 로마 시민권자야. 그러면 그나마 봐줘서 목을 베고, 여러분 목을 벤 게 봐준 거예요. 로마 시민권자니까. 근데 잡아왔더니 로마 시민권자가 아니야. 그러면 이 사람은 목을 베는 게 아니라 짐승의 먹이로 던져줬습니다. 사자들한테. 그러니까 죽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이렇게 박해가 심해지자 기독교인들 가운데는 물론 배교하는 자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기록에 의하면 대부분의 성도들은 온갖 고문과 박해 속에서도 굳건한 신앙을 지켰고 순교를 당했다고 합니다. 사도 요한의 직제자, 서머나 교회의 책임자였던 폴리캅이라는 사람 여러분 들어봤죠? 폴리캅. 화형을 당했습니다. 누가? 이 세련된 철학자 황제가 다스릴 때 화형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이 황제는요, 두 얼굴을 지닌 사나이에요. 두 얼굴. 백성들 앞에서 굉장히 세련되고 지성인처럼 명상록을 읽어라 그러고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독교인을 철저히 탄압하고 죽였던 적그리스도였습니다. 그는 철학자 황제로서 명성이 자자하고 이름을 날렸지만 그가 추구했던 철학 속에서는요, 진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진리인 복음을 거부하고 박해자의 삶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간은 자기 중심적인 마음과 생각은요, 복음과 원수가 되는 겁니다. 원수. 아무리 고상한 철학이라도 그것 철학은 다 뭐죠? 인간의 사색의 결과예요. 자기 중심적인. 그래서 결국 그것은 어떻게 되죠? 주님의 복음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탄압하고 죽이는 겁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살펴보은 것 같이 우리는 다니엘에 의해서 예언된 이 성전 모독 사건이 실제로는 역사적으로 이루어지고 성취된 사실을 알게 됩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 역사는 어떻게 되죠? 권력을 가진 악한 세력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상은 그 배후에 뭐가 있죠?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간섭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안티오코스 4세가 성전에 제우스상을 세우고 돼지고기를 갖다 놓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나 역대 많은 그 황제들이 성도들을 탄압하고 죽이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이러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죄악이 가득하여 하나님께서 잠정적으로 허용하셨어요. 결국 어떻게 돼요? 그 핍박하던 로마가 기독교를 허용하고 로마의 국교가 되는 영광스러운 날이 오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역사뿐이에요. 우리 개인적인 삶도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안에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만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가 큰 위기죠? 위기예요. 어디가 참이고 어디가 진실인지 알기 어려울 정도로 모든 언론들이요, 오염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서 사실과 진리를요, 분별해야 돼요. 이건 각자의 몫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는 성경에 입각해 볼 때 이 두 가지 사실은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사회죠. 민주주의 사회. 그런데 여러분, 그 앞에 자유가 떨어져 나가잖아요. 자유가 빠진 민주주의는요, 가짜 민주주의입니다. 이 적그리스도예요. 민주주의다. 근데 앞에 자유가 빠졌어. 그러면요, 이건 적그리스도의 구호입니다. 확실히 알아야 돼요. 어느 쪽이든 국민으로부터의 이 자유를 뺏어가려는 자들은요, 적그리스도예요. 어떤 이유든지 국민들의 입을 틀어막는 거는 적그리스도예요. 이게 우리 기독교가 겪은 역사의 진실입니다. 적그리스도야말로 예수님의 적이고 국민들의 적이에요. 그래서 시대가 어려울수록 우리 성도들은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소망 중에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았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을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